수투 풍산자 필수형 380번. 자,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가 gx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가 성립해야 된대. 자, 그럼 어떻게 풀 거야? 얘는 자, fx 넘기자. 마이너스 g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이게 x는 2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서 항상 성립해야 된대. 자, 그럼 fx 마이너스 gx는요. x의 3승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a, 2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x는 2보다 크거나 같은 데에서 항상 성립해야 된대, 이 말이죠. 자, 그럼 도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자, 얘를 쌤이 hx라고 놓을게. 그럼 h prime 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즉 3x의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가 되고요. 그럼 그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긴 거지. 얘가 뭐 2, 얘가 뭐 0, 얘가 2구나. 0에서의 극대값이 a고요. 0에서의 2에서의 극소값은 자, h2를 넣으면 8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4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다. 됐어? 자, 그럼 2보다 크거나 같은 거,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2보다 크거나 같은 이놈이 항상 뭐 누구보다 지금 자, 내가 얘를 hx라고 놓고 얘를 x축이라고 본 거잖아. 이 hx라는 함수가 x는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항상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같아도 된다는 얘기지. 다 보는 게 아니라 이 함수만 보래. 2보다 크거나 같은 요 놈이 x축보다 위에 있거나 그냥 다일 정도라고 하면 x는 어디에 있는 거야? 결국 x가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그럼 결국 제일 낮은 이가 x축보다 떠 있거나 다이면 나머지 애들은 자동으로 떠 있거나 다일 거다. 그래서 f의 2가 결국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아까 fa 가 a-4였지. 이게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까 a는 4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됐어요?